누나, 베개 싸움하자. 그렇다면 봐줄 수 없지. 받아라! 얍! 오! <laughs> 아직 안 된다고? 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베개 싸움을 해볼 거예요. 동생은 가볍게 이겼는데 두 번째 상대인 스티브는 가능할까요? 과연? 한 대만에 쓰러지다니 안 되겠어요. 저도 수련이 필요합니다. 이거 베개를 휘두를 때마다 힘이 세지거든요. 그리고 당연히 펫을 달아야 더 빨리 강화가 되니까 열어봅시다. 과연? Common이다. 곤란한데 조금 더 강한 펫을 달고 있으면 힘이 더 금방 세지니까 꼭 달아야 합니다. 이거 친구랑은 할 수 없을까요? 혹시 대결하는 데가 있나 찾아봅시다. 이쪽 스폰되는 곳에 친구랑 같이 서면 대결을 할 수 있을까? 이건 순위표잖아. 같이 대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었네요. 이럴 수가, 혼자 하는 거였다니. 이거 클릭 수도 더 빠르게 배수가 되는군요. 그렇다면 열심히 강화해서 여기 있는 친구들을 모두 이겨볼 거예요. 아까 동생 처음은 해봤고 스티브를 이기려면 이 정도면 되려나? 열심히 <laughs> 베개를 휘두르면서 연습을 하고 스티브와 겨뤄볼 거예요. 다시 도전이다. 힘은? 제가 좀 센데? 클릭! 그런데 왜 <laughs> 밀리는 거지? 아, 이럴 수가. 또 졌다. <laughs> 왜 안 되는 거야? 이렇게 열심히 베개 돌리는 연습도 했는데. 다른 친구들이랑은? 겨룰 수 없네. 아쉽다. 다시 스티브 도전이다. 힘은 내가 훨씬 세다고? 클릭을 좀 더 빨리 해봅시다. 봐주기 없기야. <laughs> 정말 진심으로 하고 있잖아. <laughs> 안 돼! <laughs> 이러다 또 진다고. 왜 클릭이 안 되는 거지? 이해할 수 없다. 안 되겠어. 더 연습해서 다시 도전이다. 클릭 엄청 빨리 했는데? 이번엔 진짜 봐주지 않을 거야. <laughs> 제가 훨씬 거의 2배 가까이 센데도 클릭을 엄청 열심히 해야 하는군요. 왜 안 되는 거지? 두 손가락으로 열심히 누르고 있는데. 된다, 된다, 된다. 절대 <laughs> 용서하지 않겠어. <laughs> 받아라. 베개를 부딪힐 때마다 막 깃털이 날리고 있어요. 솜이 다 빠지는 건 아닐까요? 이렇게 오래 <laughs> 한다고? 제발! 됐다. 드디어 <laughs> 저의 승리입니다. 승리 물품으로 베개를 선물 받았어요. 아, 이 표정. <laughs> 이 베개 동생이랑 다시 싸워볼까? 넌 귀여운 스마일 베개였구나. 그러고 보니 하얀 베개에서 동생한테는 스마일 베개를 받았었죠. 당분간은 이 스티브 얼굴의 베개로 겨루겠습니다.
아깐 왜 안 됐지? 제가 정말 클릭을 조금씩밖에 못한 건가요? 아, 빠르게 누르면 가능하네요. 됐다! <laughs> 좋아, 승리다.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트로피를 많이 받았으니까 또 펫을 뽑아봐야겠죠? 열려라! 이번엔 좋은 거 나와라. 제발! 오, 귀엽다. 그런데 다 50% 확률 것만 나오고 있어요. 괜찮아. 하나 더 열어보자. 이번에는 레어나 레전더리. 오, 좋아. 호스키. 귀엽다. 다들 잘 따라오고 있는 거지? 이번에는 카우맨을 이겨볼 거예요. 카우맨과도 결투입니다. 어느새 <laughs> 힘이 제가 훨씬 세잖아요. <laughs> 언제 이렇게 힘이 세진 거지? 알을 열면서 오, 나의 승리다. <laughs> 우와, 또 베개를 선물 받았어요. 예쁜데? 이렇게 베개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제일 좋은 베개를 들고 있어야 더 힘이 세지겠죠? 가자! 너와 많이 겨뤄야 트로피를 받을 수 있으니까 친구와 계속 겨뤄주고 또 열어보자. 이번엔 좋은 펫이 나올까요? 과연! 오, 호랑이네. 여긴 동물들이 나올 건가 봐요. 다시 수련이다. 열심히 베개를 휘둘러서 다음엔 팬더를 꼭 이겨봐야지. 아직 힘이 안 되려나? 여기? 공룡까지 이기려면 엄청나게 베개 싸움을 해야겠죠? 다시 처음 있었던 베개로 스티브와 다시 싸워볼 거예요. 자, 승부다! <laughs> 내가 처음 베개로 다시 왔다고? 힘은 조금 세지만 오, <laughs> 역시 안 되는군. 한 번 더 이겨보고 싶었어. <laughs> 좋아! <laughs> 쓰러뜨리니 기분이 좋군. 다시 베개를 바꾸고 상대에 맞춰 겨뤄볼 거예요. 열심히 운동을 하다. 우와! 이거 받을 시간이 됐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은데. 우와! 에픽! 외계인이라고? 좋아. 다시 싸워보자, 카우맨. 당연히 <laughs> 제 힘이 세기 때문에. 오, 몇 번 만에 쓰러지는군. 이제 베개 싸움의 강자가 됐다고. 이제 팬더맨과 겨뤄볼 겁니다. 힘은? 오, 제가 더 센데. 제가 클릭을 오, 빨리 못하니까 <laughs> 밀리잖아. 역시 팬더의 힘은 엄청나군요. 팬더는 덩치도 크니까. 오, 안돼. 이겨야 해. <laughs> 너무 어렵다. 이러다 오, 지지 않을까요? 안돼. <laughs> 팬더랑 겨루려면 좀 더 수련이 필요할까요? 자동 전투로 해보자. 그러면 자동으로 누르면 제 힘이 세니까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오, 엄청나잖아. 엄청 빨리 <laughs> 싸우네. 오, 자동 전투로는 이기는 거였어. 팬더한테 까만 베개도 받았다. 이 까만 베개로 다시 겨뤄봅시다. 오, 빨리 누르면 이길 수 있는 건가요? 엄청나잖아. 이 자동 전투는 훨씬 쉽네요. 또 열 수 있다. 이번 에그에서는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요. 우와! 에픽! 그렇다면 펫도 다시 재정비를 해주고 제일 좋은 펫들로만 달았습니다. 그럼 힘이 더 빨리 강해지겠죠? 이제 마지막 공룡만 무너뜨리면 됩니다. 그렇다면 다시 펫을 열어볼게요. 이번에도 똑같은 게 나왔네. 중복이 더 많이 나오잖아. 혹시 가능할지 한번 겨뤄볼까요? 아직 훈련을 더 해야겠죠? 오, 이것도 마스터급이야. 거의 다 열었어요. 이거 125만 넘기면 열 수 있으니까. 오, 됐다. 이 클릭도 최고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팬더랑 한 번 더 겨뤄봅시다. 수련이다. 오, 승리! <laughs> 이제 팬더는 문제없다고. 이제 마지막 저 공룡만 쓰러뜨리면 됩니다. 뭔가 잠옷도 강해 보이지 않나요? 우리 동생부터 스티브랑 카우맨이랑 팬더까지 모두 물리쳤으니까 너도 내가 꼭 이기고 말 거야. 이겨서 저 베개를 받아낼 겁니다. 겨뤄보자. 아직 힘이 엄청 약하지만. 오! <laughs> 한방 컷이다. 안되겠어. 더 수련을 하고 와야겠다. 계속 베개만 휘두르니까 심심할까봐 다시 대결을 하고 올 겁니다. 하얀 베개로 다시 결투다. 내가 봐줄게. 열심히 해보라고. <laughs> 너무 금방 끝나잖아. 하얀 베개로도 역시 힘의 차이는 어쩔 수 없나봐요. 워낙 강해졌기 때문에. 오! <laughs> 승리! 이기는 건 언제나 기분 좋군요. 받아라, 카우맨! 나의 베개를! 오! 오! 오, 역시 조금 힘이 세질수록 더 많이 베개를 부딪히는군요. 가자! 이번에도 오! 하얀 베개로 승리했습니다. 얼마나 더 수련을 해야 이길 수 있을까요? 까만 베개로 결투다! 받아라! <laughs> 비슷한가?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세지니까 베개를 맞춰서 겨뤄봅시다. 똑같은 베개로 싸우면 좀 더 힘의 차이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너무한데? 100배 차이 정도 나는 건? <laughs> 어쩔 수 없다. 너희들이 베개 싸움을 하자고 해서 힘이 세져버렸으니까 다시 똑같은 베개로 결투다! 받아라! 얍! 오! <laughs> 승리!
<laughs> 동생이랑도 똑같은 스마일 베개로 겨뤄봐야지. 항상 정정당당하게 결투하라고 했어. 내가 연습을 많이 했지만 너도 계속 겨루고 있었으니까. <laughs> 깃털이 다 빠질 것 같아요. 어떠냐? 저의 승리입니다. 좋아 좋아. 이 정도 연습했으면 이제 공룡 친구랑도 겨뤄볼 수 있지 않을까요? 그 파란 베개를 어서 내놓으시게. <laughs> 내가 이겨서 꼭 받을 거예요. 아, 또 열린다. 이번에도 엄청난 녀석이 나오겠죠? 오, 레전더리! 드디어 레전더리를 얻었습니다. 펫을 바꿔달고 이제 결투다! 어떤가요? 힘은 제가 센데 그래도 막상 막하라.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제가 조금 더 힘이 높긴 하지만 엄청난 싸움이다. <laughs> 끝은 나는 걸까요? 끝이 안 나고 있어. 그래도 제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힘든 결투는 처음이야. <laughs> 괜찮을까요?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. <laughs> 언제까지 베개를 부딪혀야 할까요? 괜찮나? 이제 조금만 더! 진짜 한 번만 더! <laughs> 가라! 오, 받았다. <laughs> 공룡 베개로 다시 겨뤄볼까요? 제가 공룡 베개를 얻어냈습니다. 어떤가요? 드디어 마지막 상대까지 모두 쓰러뜨리고 베개 싸움의 승자가 됐어요. 예, 성공이다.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베개 싸움을 해봤어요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